안녕하십니까, 농부 목사입니다. 저는 우리 유황 육쪽 마늘 지금 육농장에서 이제 상태를 보기 위해서 왔는데요. 전반적으로 뭐 주대는 조금 이제 원래 육쪽 마늘을 6월 한 15일, 10일 넘어져서 수확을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현재 한 부분을 좀 캐봤습니다. 작황은 아주 좋습니다. 유황 육쪽 마늘입니다. 저희가 작년에 9월경에 심었는데 요 한 부분 여기 구간을 좀 캐봤어요. 그런데 전반적으로 아주 작황이 마늘이 잘 들었습니다. 이야, 연글기도 조금 저는 좀 일르지 않나 싶었는데 지금 캐보니까 마늘이 아주 실하게 연글었어요. 이제 곧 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야, 엄청 큽니다. 전반적으로 완전히 빨간 황토 땅인데 토질도 좋고 지금 마늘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난 9월에 지금 마늘을 육쪽을 심어서 지금 6월이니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땅속에서 잘 자라줬습니다. 대체적으로 이런 거는 아주 뭐 특이죠, 특. 육쪽 마늘 치고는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. 대부분이 이제 상하고 특이 많이 나오고 이런 것도 좀 큰 거고, 중따마, 요런 게 중따마인데 요거하고 그 밑으로 약간 처지는 게 또 있고, 전반적으로 마늘 아주 큽니다. 작황이 마늘이 아주 크게 들었습니다. 약간 지금 전반적으로 다 익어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좀 며칠 좀 두고 좀 더 연그러서 캐야 되겠는데, 어쨌든 올해 이렇게 정성껏 유황재배한 육쪽 마늘이 튼실하게 이렇게 결실을 맺어서 잘 연그었다는 거. 올해 이 육쪽 마늘 농사 잘 졌습니다. 이 넓은 저희가 6농장이고 저 밑에 또 3농장에 육쪽이 있는데, 앞으로 이제 이 마늘들을 수확을 해서 저장용 오랫동안 상온에 보관해도 아주 싱싱하게 싹도 안 나고 오랫동안 저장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유황육쪽 마늘 주문을 받아서 그렇게 캐서 건조하고 하면은 뭐 제가 볼 때는 6월 말에서 본격 출하가 될 것 같은데, 또 일부 농가들 장아찌용 같은 경우 요즘에 이렇게 캐서 보내도 될 것 같습니다. 어이구야, 육쪽 마늘 진짜 대단합니다. 오이구야, 엄청 마늘이 아주 실하게 들었습니다. 깔도 좋고. 어휴, 대단합니다. 땅은 정직하죠. 애쓰고 수고한 만큼 결실을 주니까요. 올해도 저희가 유황육쪽 마늘 많이 애용해 주시고 미리미리 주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가격은 작년 뭐 몇 년 동안 뭐 시세는 변함없습니다. 상중하 특은 뭐 그 외에 가격이 또 나오겠지만, 상중하에서 상이 65,000원 한 접에, 중이 55,000원, 그 밑에가 45,000원. 요런 것들은 뭐 아주 특하고 상이 섞여 있는 상태인데, 요런 건 상이죠, 상. 중은 중따마는 뭐 요 사이즈가 중입니다. 요 사이즈. 그 밑에가 이제 소짜리인데, 소짜리도 요 밑에 거가 소인데 지금 보니까 좀 요것도 뭐 충분히 육쪽에 대굴대굴한 겁니다. 상중하 그 위에 아주 큰 거는 특으로 해서 가격을 몇 년 동안 변함없는 가격 45,000원, 55,000원, 65,000원 그렇게 판매하도록 하고 세 접부터는 택배비가 없습니다. 이렇게 많이 주문해서 그렇게 미리미리 좋은 유황육쪽마늘 미리 예약 주문을 해 주시고, 그러면은 주문하신 분 순서대로 그렇게 해서 건조해서 보내달라고 하면 그렇게 해주고, 그렇지 않고 집에서 건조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분들은 뭐 캐자마자 보낼 수도 있겠죠. 그렇게 해서 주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올해도 변함없이 노란 농부 목사 정성껏 재배한 유황 육쪽 마늘 오늘 이렇게 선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주문해 주십시오. 농부 목사였습니다.